예, 오늘은 심슨 가족 중에서 예, 가장 이쁘장하고 총명한 리사 심슨입니다. 예, 더 심슨 가족인데 가격은 이천사백 원에 구입했고요. 리빙 아울렛이라고 난생 청가보는 천원샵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예, 총 다섯 가지 캐릭터가 있고요. 지금 이게 네 개째 개봉 중인데 세 개는 다 실망했습니다. 아, 얘는 어떨까? 아, 역시 실망시키지 않네요. 아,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게 네 번째도 역시 실망을 하게 되네요. 이건 뭐야? 이, 이게 앞이야? <laughs> 이거 좀 생긴 게 이게 지금 뒤쪽 같은 느낌인데, 예, 다리가 돌아와서 그런가? <laughs> 다리를 올려놓으니까 그것도 좀 앞에 같네요. 예, 이거는 그, 그나마 가장 나은 편입니다. 예, 얼굴, 얼굴에 지금 찍힌 거 보면 아주 그냥 퀄리티가 죽이죠. 예, 초등학생들이 동원돼서 색칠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활용점 정도 아주 그냥 죽이죠. 예, 그나마 상태는 가장 나은 편인 것 같네요. 예, 머리 움직이고요. 팔 움직이고 목걸이, 목걸이 쪽에 있고 다리만 돌아갑니다. 다른 건 없고요. 뒷면에 스위치가 있는데 누르면 아이언맨처럼 불이 들어옵니다. 예, 리사 심슨은 좀 외모 콤플렉스가 있고 아이큐가 상당히 높은 아주 저기 심슨 가족의 두뇌죠. 예, 아주 좋은데 실망했습니다. 이천사백 원이라도. 예, 레고 제품이 있다고 해서 레고 제품이 아닐까 싶었는데 그건 아니고요. 예, 가급적이면 구입하지 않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좀 기왕에 돈 더 들여서 제대로 된 거 구입하시고요. 예, 참고하시고선 참 엉망인 건데 아마 그 네 개 중에 가장 나은, 이게 지금 제일 나은 편입니다. <laughs> 참고하셔서, 예, 천원샵 같은 데 가시면 있으니까요. 예, 보시면 눈길을 돌려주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